민규! 민규!
제 민구는 뭐 왼쪽으로 없네 쟤는.
또 안 좋아. 저는 또 안 좋아. 아직 얼었어 발이. 또 안 좋아요. 진짜 여기 진짜.
정우야, 정우야, 정우야!
지금 너무 멀어.
해결, 해결, 해결!
같이 올려야 돼. 같이 올려야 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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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없어요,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한번 야, 박찬영 뭐야? 뭐야?
됐다. 야, 나이스. 오.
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출발 출발.
아,
하지마 형, 하지마. 그렇지.
조심해. 형 조심해. 오케이.
아, 됐다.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간다 간다. 뒤 온다 뒤 온다 뒤 온다. 민규 벌려, 민규 벌려, 민규 벌려야지. 그렇지. 벌리면 대각선, 벌리면 대각선, 벌리면 대각선.
아우.
형도 뛰어야 돼. 걸으면 안 돼요.
와, 나이스. 야. 와.
근데 형은 언제부터
야.
병선 형 거기 있자. 병선이 형 거기 있어 그냥. 야, 근데 정문이가 굳었네. 진짜. 아? 정문이가 차는 걸로 굳었어.
어우.
야, 코너 플레이어로 와.
보이는데 그러는데. 왜 그래 놓고 있는데?
아,
야, 미리 와야지.
용관.
나이스. 이제 제가 찍을까요?
어, 제가 45분까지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아, 나이스.
와! 병선이 가자, 병선 뛰어! 병선 뛰기만 해! 민규 나이스, 민규 나이스! 민규 good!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찬영이 형이다, 찬영이 형이다!
어, 오.
간다, 간다!
나이스.
이름이 뭐야?
저 홍성민.
상민?
네.
어디 살아?
저 지금 신중역 근처 오피스텔
왜 혼자 살아?
어, 집에 방이 작은 데로 이사 와가지고 시흥에서 살다가 네. 또 이제 결혼 준비해가지고.
그래?
네.
여자친구 얼마나 사귀었는데?
저 7년째 사귀고 있어요.
그래.
6년 꽉 채우고.
같이 살아?
아니요, 이제 이거 다음 달 21일에 그 전세 계약 해가지고 거기 이사 갈 것 같아요.
어디로?
까치울 쪽에.
결혼을 왜 해? 물어보는 거야?
저는 이제 제일 목적이 아기 때문에.
아, 애기 생겼어?
아니요, 아니요. 아기 갖고 싶어가지고.
갖고 싶어.
네. 일찍 갖고 싶었는데. 그리고 네.
친구
29살이요.
29살.
네.
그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래도 한 1, 2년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천천히.
네. 준비를 또 하려면은 같이 살아야 조금 더 돈을 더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30살 때 결혼했거든.
아, 네.
지금. 아직 애기는 없는데.
네.
존나 천천히 해야 돼. 힘들어, 결혼하고.
몇 년 되셨어요?
아, 이게 녹화 중이라 막 말을 못 하겠는데.
아, 네네.
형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한 2년 넘었나? 3년 됐나?
이야, 이야, 아!
이야. 나이스!
나이스. 이제 제가 할게요.
저 어시 누군지 아냐?
성우가 넘어졌을 거예요 아마. 성우가 파울 얻은 거라서.
네, 혼자 걸릴게요. 네.
이름 무슨 일해?
저는 개발자 하고 있습니다.
오, 착하네.
<laughs> 아, 네, 아닙니다.
어디서?
저 시흥에 회사가 시흥에 있어가지고 네, 시흥 쪽에서 하고 있어요.
원래 코다에 있었지?
네, 맞아요. 저 근데 저 코다 들어간 지 한 1년 정도 됐습니다. 그 거기 혹시 건희 형이라고 아시나요? 양건희 형?
양건이 안 친해.
네.
이름 알아.
아, 그 형이랑 초등학교 때 같이 축구했었어가지고 네, 제가 맞아요.
아, 그래? 형이 잘하잖아. 그래.
네.
우리 나보다 한 살 어려, 걔가.
네. 아, 형이 그러면 우석이 형이랑 동갑이시고 아,
건이 말고 우석이랑 친구야. 우석이랑 친구야. 친해.
저는 이제 건희 형이랑 건희 형 친구들 해가지고 부곡초 한 살 선배여가지고 그 형들이랑 친했었습니다.
음. 고등학교 어디 나왔어?
고등학교는 부명고등학교 나왔어요.
부명고 나왔어?
네네.
어, 부명정산 나왔는데?
어? 진짜요? 아.
부명정산 축구부 출신인데.
아. 어, 거기 부천에서 축구 유명한 데 아닌가요?
저희는
오! 네.
우리 때가 제일 잘했어.
네.
전국대회 3위하고 막 그랬어. 아, 부명고 나왔구나.
네.
우리 와이프가 부명고 나왔는데.
아, 진짜요?
근데 못 봤지, 97년생이면.
아, 저 근데 96이랑 학교 같이 다녔습니다. 빠른 년생이요.
아, 빠른 년생이야?
네네네.
아. 혹시 맹진주라고 알아?
어? 동갑 아니에요?
나랑 동갑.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제가 착각한 사람 이름 맹성경이었어요. 어, 근데 이름을 뭔가 들어본 것 같은데요?
특이하잖아.
오! 아, 나이스. 야, <laughs> 이거 완전 축제인데요?
뭐하냐! 아이씨.
어,
아유.
아, 굴절 안 됐으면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여기가 형네 조기축구팀이야.
야, 윤광. 왜 옷 없어?
아, 네.
여기 코치였어, 원래.
형 그럼 GAON은 어떻게 만들어진 팀인가요?
가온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네.
몇 년도야?
네.
17년도에 저 골키퍼 보는 새끼 있어.
네. 네.
찬영이라고.
네네네.
제가 이제 팀을 하나 만들자. 그러니까 제가 그때 무릎 수술했었거든.
아. 네.
그래서 다 같이 병원으로 모았어.
<laughs> 아 거기서 이제 회의를 하고 팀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나도 봤지.
네.
형도 제 고등학교 때만 친구거든.
네네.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는 형이 그만둔 지 얼마 안 되고 그래서
네네. 아. 와 나이스.
그러다가 만들었는데 태일이가 GAON 초창기 멤버인가?
네.
저 17년도에 전역하고 들어와서 희재가 먼저 들어왔었어요.
그럼 거의 초창기 멤버네.
그쵸, 그 검은색 유니폼은 있어요, 저.
어, 그치.
예.
우리가 17년도에 만든 팀인데 그때 이제 한 40명 있었나 그때도?
맞아요. 안윤이 먼저 있었고.
오 나이스.
네, 그때도.
40명. 어?
그걸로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네네. 이야.
형도 감독 계속 하고 있고.
아. 와, 형 근데 초창기부터 인원이 40명이었어요?
음.
와.
왜냐면은 그때는 구사가 제일 많았지.
네. 아.
네, 맞아요.
94년생이 만든 팀이니까. 근데 이제 95년생 애들도 좀 있었는데 이게 꼬리 물고 꼬리 물고 하다가 96년생 애들도 많아.
네네. 네. 아.
친구들 데리고 오고.
저 부천에 구사 형들이 축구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오래된 팀이라
네.
좀 근본이 있는 팀이지.
네.
운영하는 것도 다른 팀에 비하면 우리가 제일 잘한다고 자부하거든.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애들이 원체 임원진들이 안 갈리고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네.
있으면은 좋을 것 같고 너 결혼한 다음에 결혼하면은 팀도 있으면 좋지.
네. 네. 근데 저는 아마 코다가 다시 살아난다 하면은 거기에 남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코다가 살아날까? 아이가 아 씨발 괜찮아 어차피 뭐 우석이 친구인데 우석이가 대빵 아니야 거기?
<laughs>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어 지금 코다 쪽 애들도 몇 명 넘어올 것 같은데 이거 이건?
형, 건희도 들어와요? 아니요. 건희.
양건이?
네.
모르겠어.
아, 그래요?
지금 그쪽 접촉을 제가 다 하고 있어 찬영이가.
사실 건우 형이 여기를 오고 싶어 하는데 우석이 형이 그래도 살려보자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아마 우석이 형만 오케이 하면 다 넘어올 것 같아요.
어 그래?
네.
그건 좀 기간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
네네네.
원체 다들 힘들어가지고 팀이 지금.
네.
우리도 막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 최근에.
네.
팀을 살려야 되나 막 애들이 많이 못 나와서 그러다 이제 리빌딩 되고 다시 차고 있는 거야.
아, 진짜요? 아.
오래 쉬진 않았어, 우리도.
이게 근데 뭔가 그 코로나 지나면서 팀들이 막 조금 쉬기 시작하면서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안 아예 안 해, 네.
맞아. 그게 컸지.
아예 안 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2년 쉬면서.
근데 요새 애들 되게 잘 나와. 날도 추운데 많이 나오면 막 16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네. 아.
기다려.
사이.
어, 안 돼. 오, 다행이다.
야, 여자친구랑 7년을 만났으면 결혼해야 되겠다.
네.
나는 한 5년 만나고 있는데.
아. 어, 그래도 형도 연애 엄청 길게 하셨네요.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식장 들어가고 있던데.
네.
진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식장 들어가고 있어.
네. 근데 사실 장기 연애 했다는 게 그냥 결혼할 사람이라는 <laughs> 그런 거기도 한 것 같아요.
헤이 여기 어디 볼래?
어, 미드로 볼게.
어디 볼래?
저요?
백?
네.
왼쪽 백에 넣어줄게.
네, 감사합니다.
아, nice. Nice, nice.
오.